오늘은 자사주 매입을 공부해 보겠습니다. 보통 자사주 매입이라 하면 매수가 늘어나서 주가가 상승한다, 이 정도로 단면적으로 이해하고 있는데요. 물론 이게 단기적으로는 사실이지만 중장기로 봐도 자사주 매입은 더 중요한 효과를 냅니다. 예를 들어 여기 매년 100달러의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회사가 있다고 보겠습니다. 그리고 동일 지분 주주가 총 5명이면 각 주주가 20달러의 혜택을 받게 되겠죠. 그런데 이 회사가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주주 2명의 지분을 매수, 즉 총 주식의 40%를 소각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미래에도 여전히 100달러만큼의 현금을 창출한다면 이때는 주주가 3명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한 주주당의 혜택이 33달러로 무려 65%나 증가하게 됩니다. 이런 상승률도 중요하지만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미래에 이 회사가 자사주 매입을 멈추더라도, 즉 앞서 봤던 단기 주가 상승 요인이 사라지더라도 한 주주에게 33달러가 돌아가는 이 구조는 계속 남게 된다는 겁니다. 이런 이유에서 장기 투자자 중에는 휘발성의 배당금보다 오히려 자사주 매입을 선호하는 주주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자사주 매입의 효과를 숫자로 계산할 수 있다면 시장이 놓치는 좋은 투자 기회를 발굴할 수 있는데요. 여러분도 다음 배당주, 우량주를 리서치할 때 자사주 매입을 공격적으로 하는 기업을 눈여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